안녕하세요, 밀리입니다. 광주 토박이 친구에게 광주에 도착하자마자 먹을 음식을 추천해달라 그랬더니 고민하지도 않고 추천해준 곳이 바로 이곳 두꺼비 게장 백반집입니다. 쩔어불어 함께 가보실까요? 이곳의 메뉴판입니다. 식사류의 게장백반과 새우장백반이 몇 달 전만 해도 만 원이었는데 그 사이에 이천 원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이천 원이 올라도 정말 감사한 메뉴 구성이었습니다. 저는 게장백반 삼 인을 주문했습니다. 주문하자마자 바로 반찬이 나왔습니다. 도시에서 먹기 힘든 호박잎을 삶아서 주셨더라고요. 정말 좋았습니다.
계란말이 존나 맛있는데.
어, 뭐야, 고기도 주시네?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고기를 제 앞에?
거기 언니 앞에 줬어.
이모 사랑해요.
거기 언니 앞에 줬어.
저는 백반에 고기 반찬은 생각도 안 했었는데 고기 반찬을 제 앞으로 주시더라고요. 역시 센스 있는 이모님이 최고입니다. 고기 반찬 말고도 갈치속젓, 부침개, 도라지, 계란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나물, 고사리도 있었습니다.
아, 맛있다. 야, 저거 뭐야? 이거? 도라지 아니야?
무 같은데?
도라지.
아, 도라지야?
응.
오, 고사리, 고사리.
나를 찍어줘야 되는데 나는 안 찍어주고 어, 저를 찍어주셔야 돼 이렇게.
어? 찍어드, 찍어드릴게요.
어, 그래야 제가 장가를 갑니다.
사장님이세요? 아,
아르바이트생 장가 가요. 어, 여친이 없어서 어, 어, 노른자장은 조금 이따가 드세요.
아, 제가 올려드릴게요. 어, 이건 뭐야? 이거 뭐 어떻게 먹어? 와.
제가 알려드릴게요. 한 번도 안 드셔보셨죠?
네.
네, 나도 안 먹어.
안 그래도 미인이신데 이거 드시면 내일 아침에 남친들이 몰라볼 거야.
감사합니다.
아, 아름다우셔서 다 못 알아봤을 거예요. 아, 놓고 드세요.
아, 네네.
네.
와, 어, 와.
이 노른자장은, 노른자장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응, 응, 응.
노른, 이 밥 한 공기에 이 노른자 하나, 이 장 한 스푼, 이 장 한 스푼, 반반씩.
응.
어.
그리고 간은 이 장을 덧대서 주위에 맞게 드세요.
아,
게는 남겨도 장은 남기지 말고 드세요.
아, 네.
안 남길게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laughs>
왜 그러겠어요? 영양가치 팔십 퍼센트가 장에가 있어요. 음, 꼭 남기지 말고 꼭 드시고 가세요.
아.
잘 찍으셨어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이게 아까 말씀해주신 노른자장입니다. 이곳은 게장 한번 리필 가능하는데요. 리필까지 된다니요. 사장님 천사세요? 이곳은 여수가 본점이고 광주는 분점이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여수 간장 돌게장과 양념 돌게장이 나왔습니다. 일 인분에 만 이천 원 하는 게장 정식 밥상입니다. 역시 상 중에 최고의 상이 밥상입니다. 돌게장이 꽃게장보다 살은 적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과 여러 마리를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돌게장을 좋아하는데요.
사실 꽃게장 정식은 기본 삼만 원부터 크게는 십만 원까지 있기 때문에 가격 편차가 심해서 정말 특별한 일이 있어야지 먹을 수 있는 음식인데 돌게장은 상대적으로 저렴해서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도 쪽에 가면 꼭 먹는 음식입니다. 돌게장이 작지만 탄탄하게 게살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돌게치고는 조금 크더라고요. 제가 여수에서 먹은 돌게장은 사실 조금 아쉽긴 했었거든요. 유명한 돌게장집 가봤지만 어, 제 마음에 들진 않았었는데 이곳은 정말 장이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적당했습니다. 영양분 팔십 퍼센트 들어간 얘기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친구가 이곳 양념이 그렇게 맛있다고 추천했었는데요. 저는 사실 간장을 더 좋아하지만 한 입 먹어봤습니다.
야, 알바는 너 혼자야?
음.
응.
헐. 밥이랑 먹어야겠다. 어. 빨리 여기, 여기로 줘.
이거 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언니 이거 다 비비게?
어.
아, 웃겨라. 어! 아, 이거 진짜 크다.
이거를 넣, 이거, 이거랑 뭐 하라고? 여기 이걸 절반?
어, 게장으로 이 간장도.
간을 맞추래. 됐어, 됐어. 그리고 나는 딱지에 넣을 거야. 게딱지.
아, 게딱지가 있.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계란장에 한번 비벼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다른 곳은 계란 후라이를 해서 주세요. 이렇게 계란장을 주는 곳은 거의 못 봤는데 아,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아까 비벼놓은 계란장에 게딱지 함께 얹어서 먹으려고 하는데요. 아, 정말 생각만 해도 지금도 너무 맛있겠네요. 크, 여러분 이겁니다. 이거를 먹기 위해서 제가 광주까지 다녀왔습니다. 자, 흰밥에 노른자 장 넣고 게딱지 넣고 게장 넣고 게장장 넣고 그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 아, 게딱지 딱딱딱 넣어가지고 한 입 먹었는데 그 노른자의 부드러움과 게장 내장 맛이 합쳐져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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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진짜로 맛있었습니다. 제가 돌게장님을 무시하고 아, 살이 있어봤자 얼마나 있겠어 하고 딱 짰는데 와, 생각보다 살이 많더라고요. 이거를 한 입 딱 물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짜지 않고 정말 맛있는 게장입니다.
겁나 쪼만한 게 아니야, 마치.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리필이라고 적게 주는 게 아니야, 언니.
그니까, 어머. 이거 뭐야? 이거 어디 돌게장이야? 큰 게장이지?
대박. 진짜 콩게장이다.
다 쪼사서 주셨네?
이빨 다치지 말라.
음.
맛있게 먹었지?
야, 나 진짜 김 한 통 다 먹은 것 같아. 언니 얼마나 묻었는데? 언니 너무 웃는 거 아니야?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아, 김치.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현지인 친구가 추천해준 이곳에서 무한 감동을 받고 왔습니다. 광주역에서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니깐요. 광주에 가신다면 꼭 한번 들리시길 추천드립니다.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